천안지역 구제역은 예방접종이 마무리되고 항체가 형성되는 다음 달 초까지가 확산 여부를 가늠할 중요한 고비가 될 전망인데요. 그런데 문제는 철저한 차단 방역을 위한 인력 확보와 날씨입니다. 최기훈 기자입니다.
천안 지역에서 예방 백신 1차 접종은 마무리 단계에 접어들어 방역당국은 2주 뒤 보강 접종을 하면 접종을 100% 완료한다는 계획입니다. 하지만 천안에서 발생한 세 차례의 구제역으로 방역대가 점차 확대되고 있어 세종시와 공주 등 인근 지역의 백신 접종률도 끌어올려야 할 상황입니다. 이 때문에 1차 접종이 항체가 형성되는 다음 달 초까지가 천안 지역에서의 구제역 확산세를 막을 중요한 고비가 될 전망입니다. 하지만 계속되는 구제역 대응에 방역 인력들의 피로도가 높아지고 있습니다. 천안 지역의 경우 구제역에 취약한 소규모 농가를 대상으로 투입되는 예찰과 소독 등 방역 인력이 10명 이내에 그치고 있는 실정입니다. 날씨도 변수입니다. 강추에 소독약이 얼어붙을 경우 작업 효율이 떨어지는 데다 강풍이 불 경우 하천 주변 등 광범위한 지역을 대상으로 하는 방역이 중단되기 때문입니다.
바람이 불면 이 소독이 막 뚜뚜 말려가지고 제대로 거기 안 되고 막 사람만 들어오면 오만 거 다 퍼지지 막.
구제역 확산세를 가늠할 다음 달 초까지 방역 피로 가중에 하늘까지 살펴야 하는 살얼음판을 걷는 상황이 계속될 전망입니다. MBC 뉴스 최경입니다.